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나오라고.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이게 씻는데 오셔가지고. 잠시만.
아, 아오니가 아빠 보여주는 거야?
준현씨 아내분이신가요?
맞습니다. <laughs> 부끄러워.
처음에 준현씨가 배우 생활 하시다가 농사 짓겠다고 했을 때 어떠셨어요?
아, 솔직히 한숨부터 나오면서 아니 왜? <laughs> 진짜 뜬금없었어요, 진짜로. 원래는 농사 전에 다른 얘기 했었어요. 뭐 카페를 차리고 싶다, 잘하면 잘 될 것 같다, 이런 식으로 해서 되게 막 알아보고 이랬거든요. 근데 갑자기 나 농업을 하고 싶다 <laughs> 이러는 거예요. 아니 생각지도 못해가지고 왜 갑자기? 이러니까 막 요즘 뭐 스마트폰 뭐 어쩌고 저쩌고 막 하면서 막 줄줄이 막 얘기를 해요. 근데 솔직히 이제 제 입장에서는 아니 지금 열심히 안정적인 곳에서 <laughs> 살고 먹기도 바쁜데 왜 갑자기 농업이냐고 조금 반대를 좀 했었던 것 같아요. 저는 처음에 조금 부정적으로 바라봤었어요. 근데 이제 저희 남편이 한번 뭘 하면은 진짜 추진력 있게 잘하고 누구보다 열심히 하는 걸 알아요. 제가 그걸 보고 좀 많이 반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 이후에 계속 막 열심히 하고 이런 거를 보여주니까 지지해주고 하면 잘 하겠구나 그렇게 생각하고 지금은 그래 잘 해봐 응원을 하고 있죠. 아 근데 처음에는 진짜 엄청 뭐라고 했어요 제가.
처음에 그러면은 준현씨랑 어떻게 만나게 되신 거예요?
아, 학교에서 공연하면서 만나게 됐는데 와, 처음에도 이런 모습이었어요. <laughs> 이런 모습. 머리가 엄청 길고 진짜 자유로운 인간처럼.
말 똑바로.
선배였고 저는 후배였는데 같이 공연을 준비를 했었죠.
그러다가 어린 나이에도 아이가 생기셨다고.
아, 그쵸. 네, 맞아요. 어린 나이지. 연년생인데 3살이고 아율! 아이리 예쁜 모습 찰칵해주신대. 네. Hello. <laughs> 4살이에요, 4살.
아이들이 카메라에 대한 거부감이 전혀 없네요.
전혀 없어요. 우리 아이리 아오니 춤 한번 추세요. 1, 2, 3, 4. 뚱뚱땅땅땅땅 예, 예, 예. 예.
네, 오늘은 좀 복장이 다르시네요.
아, 오늘은 조금 저한테 있어서는 중요한 날이죠. 이제 청년 창업농 면접을 보는 날이고, 아무래도 그 심사하시는 분들이 복장을 평가 항목에 넣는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사람이 그 첫인상이 있잖아요. 아, 이 친구한테는 조금 신뢰가 간다, 이런 뭐 첫인상을 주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깔끔하게 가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좀 차려입어 봤습니다.
주모 커피 한 잔 주시오. <laughs> 왜? 아, 왜?
내가 왜 주모야? 아.
그 주모 가다가 뭐 이 저작거리라도 조금 싸줘야 뭐. <laughs> 아빠 갈게, 빠이빠이.
근데 사과 줄까? 가면서 사과 먹을래?
사과?
어. 사과 엄청 잘 들어.
아, 그래. 이 사과도 어떤 또 한 농부가 열심히 농사를 지어서 다 감사히 먹어야 돼. 여보 고마워.
이거 해줘야 돼.
설정 중.
여보, 여보, 내가 여보를 위해서 사과를 깎았어.
그래.
자, 아.
아, 한번 먹여봐라. <laughs>
진짜. 조심히 가. 가서 연락하고.
오늘 면접 날이라고 하셨는데 준비 많이 하셨어요?
네. 제가 이틀 전에 질문 리스트를 작성을 하고 입에 붙게끔 연습을 했어야 되는데 뭐 일한다고 또 촬영한다고 못하고 어제 또 애들 육아한다고 애들 또 아파가지고 막 감기 걸리고 그래가지고 밤새 애들 케어하느라 지금 연습을 못했어요, 사실은. 그래 좀 즉흥적으로 대답해야 되지 않나.
자신은 있으신가요?
뭐 그래도 좀 기본기가 있으니까. <laughs> 장난이고. 아, 좀 횡설수설 할 것 같아요. 그냥 뭐 머릿속에 어떤 말을 해야겠다 이런 건 있는데 막힘없이 술술 얘기하기는 쉽지 않지 않을까. 예.
혹시 면접 통과 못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아, 이거 뭐 상상도 안 해봤는데 다시 뭐 트레이너 생활을 <laughs> 해야 될지 아, 몰라요. 아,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아, 안 돼요 그러면. 아, 일단은 배가 좀 아파가지고 아침에 사과를 잘못 먹었는지 <laughs> 화장실 한번 들렸다가 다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갔다 나올게요. 아, 날아갈 것 같네. 날아갈 것 같아. 아, 좋습니다.
잘 해결하고 오신 거예요?
아, 그럼요. 아침에 사과가 원인이 아니었나. 이런 거 보니까 또 애들 사주고 싶다는 생각이 또 드네요. 아, 애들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그래도 뭐 투덜 될 때 사줘야지 미리 사가는 거는 조금 손해. 감사함을 몰라요. 그래서.
네, 지금 가는 곳이 여주잖아요.
네.
그 여주로 직접 지원을 하신 거예요?
그죠. 여주에서 예, 농사 짓고 싶어가지고 제가 직접 선택을 한 겁니다.
여주로 선택한 이유가 있으신가요?
크게 한 두세 가지 정도의 이유가 있는데, 첫째는 저희 장인 장모님께서 여주로 귀촌을 하셨어요. 그래서 뭐 자주 왕래를 했죠. 그때는 이제 저도 농사 생각을 할 때는 아니었는데 귀촌만 생각하고 있었어요. 뭔가 도시에서 벗어나서 나도 자연 속에서 살고 싶다, 이런 생각만 하고 있었는데 여주로 자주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이 여주에 대한 자연 환경이라던가 사람들의 어떤 생활 라이프나 분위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아무래도 지금 어린 자녀들이 있잖아요. 제가 조금 더 농사에 밤낮 없이 전념을 하기 위해서는 초기에 과정이 굉장히 중요한데, 아무래도 아기를 조금 봐줄 수 있는 조력자가 있는 곳에서 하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조금 저희 장인 장모님께는 또 미안한 얘기지만 조금만 애기들 좀 봐주시면은 제가 조금 더 초기에 정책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비즈니스적으로 생각했을 때 저는 처음 서비스 산업 위주로 조금 농가를 꾸려 나갈 거기 때문에 수도권이랑 가까워야 돼요. 그래서 그런 목적을 가지고 여주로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돈만 많으면 서울에서 막 1, 20분 거리에 <laughs> 뭐 광명이라던가 뭐 이런 쪽에서 하면 좋겠죠. 뭐 돈이 없어서 멀어지는 거죠. 뭐. 맞아요, 맞아요. 아, 다행히 잘 왔네요. 시간 지켜가지고. 아, 근데 자꾸 배가 아프지. 이건 긴장성 <laughs> 뭐라 그러지? 장염? 긴장을 한 것 같은데? 제가 또 워낙 이 오디션이나 이런 걸 막 많이 봤어가지고 이런 걸로 별로 떨진 않는데, 확실히 모든 긴장의 요인은 이 준비 상태인 것 같아요. 뭔가 준비가 미흡하니까 자꾸 더 긴장되는 것 같아. 아, 또 조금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토지를 임대를 하고 시설하우스, 그리고 3년차, 4년차 때는 제가 좀 더 재배 기술에 동기 신분증 버려나? 신분증? 신분증 챙겼나? 아, 신분증?
가져오셨어요?
챙겼어. 제 신분증 한번 보시겠습니까? <laughs> 아, 예?
누구예요?
아, 접니다. 지원 사업을 받으려고 뭔가를 작성하는데 그게 필요하다 그래가지고 급하게 찍었어요. 일하다 말고. <laughs> 거의 삼류 건달 느낌으로 지금. 홍삼에서 한번 다시 한번 더 좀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배야. 아, 다행히 화장실.
아, 좋습니다. 컨디션 아주 좋고요. 확실히 뭔가 분위기가 조금 적막감이 듭니다. 예, 위에서는 아마 많은 면접생들이 긴장을 하고 있을 텐데요. 저는 또 긴장하지 않고 준비한 대로 열심히 해서 잘 끝나고 웃는 모습으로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파이팅!
화이팅입니다.
개 떨려. 아이, 긴장이 안 될 줄 알았는데.
잘 보셨어요?
예, 일단 뭐 질문에 대한 답들은 다 했는데, 같이 3명이 들어가더라고요. 3명이 들어갔는데 그 중에서 내가 제일 잘하지 않았나라는 <laughs> 생각이 들고, 그래서 간식도 보너스로 챙겨왔습니다.
들어갈 때랑 표정이 다르시네요.
아, 그럼요. 홀가분하네요. 그래도 뭔가 또 나오면서 또 같이 면접 봤던 사람들 중에 한 분이 저한테 오우, 왜 이렇게 말씀 잘하세요? 라고 또 뭐 칭찬 아닌 칭찬을 해주셔가지고 그래도 아, 이거 좀 떨어지진 않진 않겠다라는 <laughs> 생각을 하는데 좀 아쉬운 건 있죠. 횡설수설한 부분도 있었고, 아, 역시나 예, 쉬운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도 재밌었어요. 재밌는 경험이었어요. 그리고 또 하나, 그 3명 중에 한 분이 또 딸기 농사를 하고 엽채류까지 생각하시더라고요. 확실히 이게 이 딸기 농사를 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졌다. 이거 경쟁업체라고 해야 되나? 이런 것들이 너무 많아지고 있고 딸기에 대한 가격이 폭락될 수도 있겠다라는 두려움과 그런 점이 좀 아쉬웠고요. 많이 기다리셨을 텐데 하나 드시죠.
<laughs> 감사합니다.
제가 일부러 2개 챙겨왔어요. 하나씩 나눠 먹으라고. 같이 들어갔는데 뭐 일단은 뭐 3명 중에서 내가 제일 잘한 것 같고, 그리고 이게 심사위원분들이 3분이 계셨는데 내가 이게 머리가 이게 또 독특하고 이러잖아.
아, 말은? 어, 어,
자꾸 막 내 쪽으로 먼저 질문을 해. <laughs> 저 앞에서 좀 질문 들으면서 생각 정리할 시간도 좀 필요하고 했는데.
조심히 하고.
고마워.
응, 고생했어.
사랑해. 사랑해. 여보, 여보, 여보밖에 없어.
아, 그래.
근데 여보가 아침에 준 사과 먹고 화장실을 2번을 갔네.
여기는 어딘가요?
이제 여기가 제가 조금 정착을 하고 싶은, 귀농을 하고 싶은 곳이에요. 깔끔하게 이렇게 도로랑 또 가까워서 사람들 진입도 유리하고 땅이 이쁘잖아요. 일단은 네모 반듯하게 이뻐가지고 해 가리는 것도 없고. 근데 헬리콥터가 지나가네요. 좀 시끄럽겠는데?
진짜 지금은 뭐 아직 땅도 없고 하우스도 없고 아무것도 없지만 이제 오늘 청창농 면접 본 게 잘 결과가 나와서 이렇게 드넓은 이런 땅을 조금 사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농사 짓기 전에는 땅을 가져보고 싶다는 생각을 해본 적 있으신가요?
농업하기 전에요?
네.
아니요. 땅은 아니고 그냥 집, 나만의 아름다운 전원주택 이런 것들을 꿈꾸고 있죠. 지금도 그래요. 사실 처음부터 농업하기보다는 귀촌이 먼저였으니까 좀 자연과 어우러진 곳에서 이제 아이들을 키우고 싶다, 같이 함께 행복한 시간들을 보내고 싶다, 그게 제일 1순위였어요. 지금도 마찬가지고 농업은 이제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먹고 살아야 되니까 시작을 했던 거고, 다만 이제 뭐 공부하다 보니 농업 쪽에도 많은 기회가 있고 또 재미가 있어서 지금은 뭐 충분히 제가 하려는 길이 제가 만족하는 길이라고 확신을 하고 있는데요. 근데 이런 말이 있어요. 제가 좋아하는 멘토분께서 하신 얘기인데, 농업은 창업의 끝판왕이다. 토지부터 시작해서 뭐 설계, 시공, 여러 가지 법적인 문제들, 그리고 지역 주민과의 갈등, 이런 것들이 그냥 내 단순히 뭐 도시에서 뭐 카페 하나 차리겠다, 술집 하나 차리겠다 해서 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규모가 아니기 때문에, 물론 그것도 힘들겠지만 여러모로 내가 농사뿐만 아니라 생각할 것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런 게 좀 힘든 것 같습니다.
오늘 면접도 보시고 이렇게 땅도 지금 보고 있는데 오늘 느낀 소감이 있을까요?
오늘 면접 과정에서 간만에 어떤 이런 긴장감을 불러일으키는, 누군가 앞에서 나를 보여주는 것들을 하는 거기 때문에 한동안 오랫동안 이 연기를 놓고 살았었는데 간만에 그런 오디션 보는 그런 <laughs> 경험을 했던 것 같아요. 예.
연기하고 오신 거 아니죠?
아니요, <laughs> 아니요. 솔직하게 있는 그대로 저를 보여주고 왔습니다. 아, 이런 땅 갖고 싶다. 아. 여기 보시면 반대쪽에 진짜 이 엄청난 규모의 연동하우스.
나중에 성공해서 이 정도 규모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해야죠. 예, 내 꿈은 대농, 대농이 되자. <laughs>